자, 이번 수업은 상염색체에 의한 유전에 대해 알아보자. 상염색체 유전은 어떤 형질을 결정하는 대립 유전자가 상염색체에 존재하는 경우를 말한다. 그중 대립 유전자가 두 가지인 경우는 멘델 유전 법칙이 그대로 적용되며 혀말기, 깃불 모양, 피티씨 미맹 등이 여기에 속한다. 혀말기 유전을 통해 상염색체 유전의 특징을 정리해보자. 혀말기 형질에 대한 유전자는 혀말기가 가능한 유전자와 불가능한 유전자가 있으며 혀말기가 가능한 유전자가 우성이다. 표현형은 혀말기가 가능한 형질과 불가능한 형질이 있고 가능한 형질의 유전자형은 대문자 T, 대문자 T 혹은 대문자 T, 소문자 T이고 불가능한 형질의 유전자형은 소문자 T, 소문자 T이다. 부모의 유전자형에 따라 나타나는 자손의 유전자형과 표현형에 대해 알아보자. 아빠와 엄마의 유전자형이 모두 대문자 T, 소문자 T인 경우 아빠의 정소에서는 대문자 T를 가진 정자와 소문자 T를 가진 정자가 모두 만들어지고 엄마의 난소에서도 대문자 T와 소문자 T를 가진 난자가 모두 만들어진다. 따라서 대문자 T, 대문자 T, 대문자 T, 소문자 T, 대문자 T, 소문자 T, 소문자 T, 소문자 T의 유전자형을 가진 자손이 같은 확률로 나타날 수 있고 각 유전자형에 따른 표현형은 혀말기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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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가능이므로 앞으로 태어날 아기가 혀말기가 가능할 확률은 네 경우 중 세 경우에 해당하는 칠십오 퍼센트가 된다. 아빠는 잡종, 엄마는 열성 순종인 경우 정자는 대문자 T를 가지거나 소문자 T를 가질 수 있고 난자는 소문자 T만 가질 수 있다. 따라서 대문자 T, 소문자 T, 대문자 T, 소문자 T, 소문자 T, 소문자 T, 소문자 T, 소문자 T의 유전자형을 가진 자손이 같은 확률로 나타날 수 있고 앞으로 태어날 아기가 혀말기가 가능할 확률은 오십 퍼센트가 된다. 다음은 에이비오식 혈액형의 유전에 대해 알아보자. 에이비오식 혈액형은 A, B, O 세 가지 대립 유전자가 관여하며 A와 B 사이에는 우열 관계가 없고 O는 A와 B에 비해 열성이다. 이렇게 하나의 형질을 결정하는 대립 유전자가 세 가지 이상인 유전을 복대립 유전이라고 한다. 주의해야 할 점은 복대립 유전도 한 사람이 가지는 대립 유전자는 두 개라는 점이다. 에이비오식 혈액형의 표현형은 A형, B형, 에이비형, O형 네 가지이고 A형의 유전자형은 에이에이와 에이오, B형의 유전자형은 비비와 비오, 에이비형의 유전자형은 에이비, O형의 유전자형은 오오이다. 부모의 유전자형에 따른 자식의 유전자형과 표현형에 대해 알아보자. 아빠는 에이오, 엄마는 비오의 유전자형을 가지는 경우 정자는 A를 가지거나 O를 가질 수 있고 난자는 B를 가지거나 O를 가질 수 있다. 따라서 에이비, 에이오, 비오, 오오의 유전자형을 가진 자손이 같은 확률로 태어날 수 있고 각 유전자형에 따른 표현형은 에이비형, A형, B형, O형이므로 앞으로 태어날 아기는 네 종류의 혈액형을 모두 가질 수 있다.
아빠는 에이에이, 엄마는 비오의 유전자형을 가진 경우 정자는 A만, 난자는 B를 가지거나 O를 가질 수 있다. 따라서 에이비, 에이오, 에이비, 에이오의 유전자형을 가진 자손이 같은 확률로 태어날 수 있고 아기가 태어났을 때 그 아기가 에이비형일 확률은 오십 퍼센트이다.